안녕하세요, 루나쌤입니다. 오늘은 솔리드웍스를 활용해서 자동화설비기능사 공개 문제를 모델링해 보도록 하겠어요. 자동화설비 기능사의 공개 문제는 치수가 나와 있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가상으로 비례에 맞게 치수를 좀 제시해 보았고요. 이를 토대로 모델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모델링을 시작해 볼게요. 다음 도면에서 정면을 기준으로 해서 스케치를 모두 완성한 다음에 돌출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스케치 시작을 위하여 정면을 선택하고 스케치 아이콘을 선택할게요. 이때 단축키를 만들어 놓으면 조금 편한 부분이 있는데요. 제가 추후 단축키를 만드는 영상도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콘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정면도에 해당되는 부분을 보니까요. 직사각형으로 그리면 좀 편하게 된 도면이에요. 그래서 직사각형으로 좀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왼쪽 상단에 있는 코너 사각형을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너 사각형을 이용하고요. 먼저 베이스가 될 수 있는 직사각형을 하나 만들어줍니다. 먼저 기준을 좀 맞춰주기 위해서요. 음, 센터점으로 맞춰줄 건데요. 이때 선을 먼저 선택하고 점을 선택하게 될 경우엔 요 구속조건 아이콘 때문에 좀 헷갈릴 수 있거든요. 이때에는 점을 먼저 선택하시고 컨트롤 누른 상태로 선을 선택하는 걸 권장합니다. 그리고 나서 중간점으로 고정을 시키죠. 화면 이동은 컨트롤 누른 상태로 내려와 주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나머지 직사각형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왼쪽 상단에 있는 코너 사각형을 이용하여 연이어 쭉쭉쭉 그려보겠습니다. 이 도형이 모두 대칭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칭을 하기 위해서 선의 종류 중에서 중심선을 활용하여 원점을 선택하고 그 다음에 맨 위쪽에 있는 직사각형의 중간점을 선택할게요. 그리고 이 중심선은 수직하다라고 구속을 주도록 하고요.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구속 조건을 대칭을 줄 건데요. 대칭을 줄 때 이렇게 드래그를 사용하시면 조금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드래그를 선택해서 대칭. 근데 스케치가 모여 있을 때는 드래그가 잘 안 먹힐 수도 있거든요. 이럴 때는 멀티 선택으로 컨트롤 누른 상태로 세 개의 선을 선택하신 다음에 대칭 선택해 주시면 돼요. 스케치를 다 하신 거거든요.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치수를 한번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능형 치수에 해당되는 부분은 단축키가 없는데요. 저는 추후 이걸 D라고 한번 잡아놓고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높이에 해당되는 치수를 먼저 줄게요. 칠십육을 먼저 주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케치가 모두 완료됐고 치수도 모두 완료돼서 완전 구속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안쪽 부분도 미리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사각형 선택하셔서 스케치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십일이라는 치수랑 너비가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얘를 이렇게 동일선상으로 맞춰줄게요. 그리고 치수로 다시 한번 어, 여기 지금 동일선상 어떻게 만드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때는 컨트롤 눌러서 멀티 선택을 하는 거예요. 컨트롤 누르고 두 개의 선을 선택하신 다음에 그리고 나서 동일선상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혹시 마우스를 너무 빨리 움직이게 되면 이 단축 메뉴가 없어지거든요. 이때에는 왼쪽에 있는 속성창에서 동일선상을 선택하시면 돼요. 그리고 저는 이미 동일선상을 넣었기 때문에 여기 기존 구속 조건이라고 하는 곳에 동일직선이라고 하는 구속 조건이 들어갔다는 것을 표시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보시면 어, 직경에 해당되는 부분이 라운드가 좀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원을 선택할 건데요. 이때 원의 중심점을 왼쪽에 있는 직선에 맞춰서 선택하시고 끝부분, 반지름 부분을 꼭지점으로, 이것도 마찬가지로요. 네, 오른쪽도 이렇게 선택해줘요. 네 개의 치수는 모두 동일합니다. 그래서 동일 치수이기 때문에 컨트롤 선택해서 네 개의 원을 모두 선택해주고요. 치수가 같다라고 하는 의미의 동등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이제 치수를 넣으면 되겠죠? 치수는 직경 삼으로 넣어주시면 스케치가 모두 완료가 됐어요. 그럼 이제 돌출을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오른쪽 상단에 있는 스케치 마무리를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돌출 보스 베이스를 선택해 주세요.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 하나의 프로파일이 아니라 여러 개의 프로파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속성창에 선택 프로파일이라고 하는 부분이 활성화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것들만 돌출을 시켜주는 거죠. 돌출 값에 해당되는 것은 측면도에 해당되는 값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아래부터 진행할 건데요. 두 개의 영역을 선택하신 다음 방향으로는 중간 평면을 선택해 주도록 하시고요. 대칭되기 때문에 중간 평면을 선택해 주도록 하시고 십이라고 하는 치수를 줍니다. 그리고 엔터. 한 번 더 엔터 치시면 돌출 보스 베이스가 없어져요. 솔리드웍스의 특징은 내가 스케치를 하고 나서 돌출을 진행하고 나면 자연스럽게 스케치를 숨겨주게 됩니다. 내가 방금 전에 사용했던 스케치를 또 사용하고 싶다면 보스 돌출 일이라고 하는 곳에 화살표를 누르셔서 스케치 일 번을 선택합니다. 스케치 일 번을 선택하시고 다시 한번 돌출 보스 베이스를 선택해주세요.
그리고 이번에는 위쪽에 있는 두 개 영역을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개 영역은요, 중간 평면으로 십사라고 선택해 주도록 하시고 한 번 더 엔터 선택해 주셔서 형상을 마무리해 주세요. 또다시 돌출 보스를 할게요. 이때 다시 한번 스케치 일 번을 선택하시고 돌출 보스 베이스 선택한 다음 이번엔 영역을 네 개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 값이 오십칠이다. 네. 이렇게 하면 지금 형상이 모두 완료가 되었습니다. 컨트롤 칠 번을 하시게 되면 등각 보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에서 지금 보시면 모따기가 진행이 되어 있죠. 그래서 모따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따기를 선택하기 위해서 이렇게 컨트롤 누른 상태로 모서리 두 개를 선택해 주시게 되면 이 두 개의 모서리에 들어갈 수 있는 아이콘들이 단축 메뉴로 우측 상단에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여기에서 저는 모따기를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사가 되기 때문에 사 하시고 엔터 눌러주도록 하시고 한 번 더 엔터 눌러주시면 진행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구멍을 한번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멍은, 어, 바로 구멍 가공 마법사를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할게요. 메뉴 중에서 위쪽 보시게 되면 중간에 구멍 가공 마법사라는 것이 보이시죠? 이걸 선택해 주도록 하시고 구멍 유형에 해당되는 부분은요, 이전 버전용으로 사용하시는 게 아마 여러분들이 조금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전 버전용을 선택해 주도록 하고 유형은 기본형으로 가겠습니다. 치수를 보시게 되면 직경 사이즈에 해당되는 부분이, 어, 팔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름을 값에 해당되는 부분을 더블 클릭하셔서 팔이라는 치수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깊이에 해당되는 것은 마침 조건에 관통이라고 되어 있으면 진행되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관통으로 주도록 할게요. 치수에 해당되는 부분을 모두 완료하였다면 위치를 선정해 주어야 하는데요. 요 위치라고 하는 부분을 선택해 주도록 하고 내가 어디에다가 구멍을 만들지에 대해서 면을 먼저 선택해 주세요. 면을 선택하면 스케치 화면처럼 표시가 되는데요. 내가 스케치하고 싶은 부분을 마우스로 클릭, 클릭 두 개를 클릭할게요. 그리고 나서 난 더 이상 구멍을 만들 필요가 없잖아요. 이럴 때는 이에스씨 버튼을 한번 눌러줍니다. 스케치에서 진행했던 거와 마찬가지로 구속 조건 또는 치수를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먼저 구속 조건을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 여기 원의 중심점에 해당되는 부분이 파란색 점으로 표시되는데요. 이 점을 선택한 다음 컨트롤 눌러주도록 하고요. 원점이랑 같은 위치에 있겠다라는 의미의 수직이라고 하는 구속 조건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럼 얘는 지금 수직 구속 조건이 들어간 거예요. 움직여 보시면 얘가 위아래로밖에 움직이지 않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치수를 주도록 할게요. 지능형 치수를 눌러서 위에서부터 원의 중심까지 거리가 십이다. 그리고 중심에서부터 중심까지 거리가 삼십칠이다. 이렇게 둘게요. 그럼 센터에 들어가 있는 형태 모습입니다. 음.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 치수들은 임의의 치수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갔을 때는 치수가 다를 수가 있으니 치수는 외우지 마시고요. 모델링 하는 방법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치수가 모두 완료돼서 점이 검은색이 됐다는 것을 확인하셨다면 이제는 스케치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구멍이 뚫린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컨트롤 칠 번을 눌러주시게 되면 등각 보기가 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 보니 제가 지금 스케치가 보이죠? 어, 왜 스케치가 보이지? 라고 하실 수 있는데 만약에 이 스케치를 숨기고 싶다면 이 위쪽 부분에 보시게 되면 눈표시 보이나요? 예, 모든 유형의 숨기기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에 화살표를 내려주셔서 여기 있는 스케치 보기라고 하는 부분을 선택해 주시게 되면 예, 스케치가 이제 더 이상 보이지 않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라운드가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알 일짜리의 라운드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렛을 주도록 할 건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 필렛을 선택하려고 하는데 여기 있는 라운드 선택할 때 면도 막 이렇게 잡히죠. 이럴 때, 어, 필터를 좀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어, 필터라고 하는 생각을 하는데 필터는 좀 어렵다, 무섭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세요. 저는 그래서 이럴 경우에 여러분들이 어, 단축키 같은 경우 사용하시면서 이 필터를 굉장히 많이 누르거든요. 당황 많이 하세요. 그래서 저는 요 위에서 빈 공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한 번만 눌러주도록 하시고 도구 모임에 이 선택 필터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초보자들 경우 눌러주시면 조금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요거 한번 눌러볼게요. 그럼 이렇게 선택 필터 아이콘이 보이는데 이건 저는 바닥에다가 좀 깔아 놓을게요. 이렇게 두시면 보이시게 되죠? 음. 지금 여러분들이 모델링 하다가 이라고 하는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마우스가 이 필터 아이콘으로 표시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모델링 하다 보시면 이렇게 나와서 굉장히 당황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왜냐면 내가 선택하고 싶은 것들이 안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실 경우 있는데 먼저 요 밑에 있는 부분에 이 필터 새로 생긴 거 있잖아요. 요거를 눌러주시면 이제 필터 아이콘이 없어져요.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까이 갔더니 에프 육 번 보이죠? 에프 육 번을 눌러도 이렇게 필터 표시가 없어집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이라고 했는데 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요. 모서리만 선택하겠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나 모서리만 선택할 건데? 라고 하면 이렇게 면 같은 거 잡히는 거 싫잖아요. 이때 이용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어려우실 수 있긴 하겠지만 여러분들이 좀 편하게 이용하신다면 이런 필터도 이용하시면 되게 좋아요. 그리고 없앤다라고 했을 때는 전환 버튼의 에프 육 번을 선택할 수도 있지만 내가 엣지라고 하는 단축키 때문에 이가 나온 거거든요. 이를 선택해 주도록 하시고 그 다음에 또 없애고 싶으면 이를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없어져요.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에, 어, 지금 라운드 일짜리의 필렛이 모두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필렛을 선택하신 다음 제가 일짜리로 먼저 바꿔볼게요. 그리고 나서 여기 있는 부분을 이렇게 누르려고 하는데 이 지금 이렇게 자꾸 면도 잡히잖아요. 그러니까 난 아, 불편해.
필터 이라고 하는 거 선택해서 내가 선택하기 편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그럼 선택 필터를 활용해서 한번 필렛을 넣어보도록 할까요? 저는 먼저 이라고 하는 걸 한번 선택할게요. 그리고 이렇게 먼저 선택하는데 multi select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컨트롤 누른 상태로 아이콘을, 모서리를 선택하겠습니다. 모두 다 선택됐다면 필렛 아이콘을 선택할게요. 그리고 나서 일이라고 선택한 다음에 엔터 이렇게 눌러주시면 한 번 더 엔터, 필렛이 모두 들어간 것을 보실 수 있어요. 이제는 필터를 더 사, 사용하지 않을 거죠? 그럼 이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컨트롤 칠 번 누르면 등각 보기가 이루어져요. 그럼 이번에 마지막으로 모따기를 넣을게요. 네, 이거는 굳이 선택 필터까지 하실 필요는 없고요. 컨트롤 눌러서 두 개의 모서리를 선택한 다음에 모따기 선택해 주도록 하시고 일 하고 엔터, 엔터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동화설비기능사 공개 문제 첫 번째 문제를 완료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